Seems you're sorry. You're standing at my door. Dead you never come back. But here you are. Because we belong together now. Forever united here somehow.
네, 경기 준비가 조금 길어진 만큼 속도감 있게 가겠습니다. 조일장과 한상봉의 대결 각각 1승을 기록하지 못한 상태에 1패만 기록하고 있는 두 선수들입니다. 특히 한상봉 선수는 지면 바로 탈락, 한상봉의 탈락이라는 것은 신상문의 8강 진출이라는 얘기예요. 누구도 떨어진 선수 없거든요. 어느 누구도 8강 진출한 선수 없습니다. 여기도 한 명 드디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조일장 선수의 진영입니다. 단장의 능선 오른쪽 오렌지색 저그예요. 이에 맞서는 한상봉.
예. 네, 뭐 larva 옮기기까지 하면서 이제 한상봉 선수는 자원 채취율을 지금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앞 경기는 이제 그 김창희 선수가 패했는데 <laughs> 서현지양 징크스, 네, 같은 방에 있었던 김창희 선수 <laughs> 패했습니다. 결국 밸런스를 맞춰가는 겁니다.
그렇죠.
네, 아, 최은혜 양 쪽 김병구 선수 승.
예.
이번엔 어떻게 될지 보겠습니다.
아, 이번에 이제 서현지 스타걸이 있었던 쪽이 조일장
네.
조일장 선수, 네.
선수, 예, 보고요.
일단은 한상봉 선수는 참 스타일이 나오네요. 확실히 그 공격적인 스타일을 구사하기 위해서 아예 과감한 구스포니플을 지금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이거 뭐 위치 뻔하거든요.
예. 아무래도 단장의 능선이 원래 그 12 앞마당도 이제 곧잘 하기 때문에 예, 충분히 어떤 그 스포니플의 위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구발업까지 해가지고요.
11까지, 갔고요. 예.
뭐 정찰이나 이런 변수가 전혀 없는 그런 맵.
12. 예, 예. 이 다음에 풀을 짓느냐, 예, 앞마당으로 드론을 보내느냐인데,
예. 가네요.
아, 네.
아, 예, spawning pool, 예.
아, 참 이게 안전하게 가네요. 예, 아무래도 한상봉 선수의 어떤 그 성향 때문에 조일장 선수가 조심스러운 걸까요?
예, 보통은 이렇게 그 12풀을 가면서 가스까지 들어가게 되면, 예, 12 앞마당을 가져가는 또 적에게 또 위축될 수가 있거든요.
자, 누가 누구에게 봉이 될 것인지. 자, 일단 초반에 빠른 저글링을 일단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조일장 선수도 과도한 배짱 안 부립니다.
네, 뭐 발업을 누르고,
일단은 뭐 하여튼 가스통에는 드론을 두 개만 붙여놓은 상태고요, 한상봉 선수.
아, 예. 발업 안 누르고 지금 lair를 갔거든요.
수출.
알겠습니다. 예, 예.
오.
그건 좀 그 스위스 쪽에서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네, 스타크래프트는 뭐 수출하는데 e스포츠는 대한민국이 수출합니다.
<laughs> 예. 예. 그렇죠. 예. e스포츠는 확실히 대한민국 종주국이에요.
네. 자, 첫 저글링 6개 좀 특공대 가고 있어요.
네. 지금 한상봉 선수가, 예, 일단 lair부터 올리고 그 이후에 지금 발업을 누른 모습이거든요. 예, 결국 이 저글링이 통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각격보다 안 됩니다,
예.
예,
조일장.
예, 저런 그 아주 극초반에 이런 저글링 싸움에서 한 개 잃는 것도 되게 아까워요.
네.
예, 굉장히 영향을 많이 미칠 수 있습니다.
일단, 예, lair를 빨리 올렸다는 것 자체가 이 저글링으로 상대의 테크 정도를 최대한 늦추겠다라는 의도가 있어
네.
예, 예.
그 추가 저글링까지 더 오거든요,
보이고요.
한상봉 추가 저글링도 계속 오고 있고요.
조일장, 한상봉. 네. 2개 더 추가해요.
저 앞마당 hatchery 저거 지금 완전 눈치 싸움 굉장히 치열한데, 예,
네. 저글링이 달려들든 말든 아무 hatchery 찍어야 될
예,
저글링이 여러 마리가 달려들어 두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렇게,
거 아닙니까? 진박 깨질 수 있어요.
이거는, 예, 드론 한두 기를 같이 데려가서 싸우더라도 이거 막아야 되는 겁니다.
네. 한상봉 여기서 밀려나면 이거 hatchery 줘야
예.
아까
돼요.
아니, 이거는, 예.
그냥 저글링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hatchery 지킨다고 하더라도요.
조일장 선수가 이거를 못 막을 상황이 전혀 아니었거든요.
네. 4기 더 가요.
예, 근데 이제 소위 이런 거거든요.
4기 더 가요.
저 저글링으로, 내 저글링이 칠 거야. 그러니까 hatchery에서 떨어져.
야, 발업 됐어요.
이러면서, 예, 이러면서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왔다 이러면서 심리전 거는 건데,
네.
아,
한상봉이 그 심리전이, 그 배짱이 아주 대박이었어요. 예.
예, 이거 추가 저글링 또 오고 있고요.
5개 5대5입니다.
이거 날아가는 순간 경기 자체를
네.
예, 본진으로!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본진까지 스피드가 빠르니까 스피드가, 아, 그렇죠.
아,
먹을 게 많습니다. 우리가 바로 돈 써먹어야죠.
이게 어떤, 예, 어떤 효과가 있냐면, 결국 이 저글링 계속 살아남고 있음으로 인해서, 예, 한상봉 선수는 spire가 완성되면 그걸 뮤탈로 다 쓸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데, 조일장 선수는 테크가 느린데, 예, spire의 어떤 그 mutalisk를 쓸 수 없을 만큼 저글링 계속 찍어야 되거든요.
예. 어쩐, 예. 예, 어쨌든 조일장은 그러니까, 예, 자신도 이제 뒤늦게나마 눌러놨던 발업이 되었고, 저글링 숫자에서 앞선다 생각하니까 역공을 가고 있고요.
네.
빈집 저글링도 조심해야 돼요, 지금 조일장.
근데 sunken 만들어지기 전에 들어갈 수 있습니까? 네.
자, sunken 만들었는데 버티고 있어요. 시간 벌고 있습니다.
막았어요.
한상봉.
아, 네, 예, 조일장 선수가, 예, 저글링 숫자가 나쁘지가 않았는데,
아, 이게.
이러면
안 좋은 위치에서 싸웠어요.
예.
안 좋은
이 턴으로 넘어가면 이거
이거,
위치에서.
한상봉 안 받아 깨겠는데요?
지금 이거 달려가는 것 때문에 이거 spire 어떻게 됐나요, 지금?
네.
예, 이게 일부러 본진 larva는 아껴두고 있긴 하지만은, 왜냐면 이게 상대 mutalisk가
그쵸, 예.
네.
부담스럽거든요.
예, 예. 그러나 지금 조일장 선수는 저글링을 보충을 해야 됩니다.
자, 흔들기. 자, 이 싸움에서 밀리면 안 됩니다. 자폭! 네, 자폭 저글링, 자살 저글링! 물어뜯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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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상봉! 아!
우와, 29.
1250분의 29! 이러면 이제 뮤탈 나와요!
야,
한상봉!
그렇죠.
누가 막타를 칠 거냐는 문제입니다.
뮤탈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날아가서 저거 지금 저 hatchery 깨러 가는 건데, 저 뮤탈, 아, 그냥 저글링이 발견됐어요.
네. 자, 뮤탈 막타. 네.
이게
자,
예, 일단, 예, 조일장
scourge에 잡히면 난리 나거든요.
Scourge.
scourge를 아직 안 뽑았고요.
아, 죽더라도 몇 방 쏘고 죽어야 돼요. 몇 방 쏘고. 몇 방 쏘고 한 방. 30, 22. 아, 하나 갖고 역부족입니까? 뮤탈 나왔어요. 뮤탈만 그냥.
깼어요, 깼어요.
아, 깼는데 지금 드론을 하나, 둘, 셋,
예, 앞마당은 깼는데,
아, 네.
네 기 남았네요.
한상봉 그러면 진짜 뒤가.
예, 근데 이렇게 되면요, 깼어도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예, 드론을 잃지 않는 가운데 이게 깼으면 모르겠지만은 결국 저글링에서 드론까지 잃었으면 이거는, 예, 조일장 선수가 나쁠 게 없어요.
예, 인구수 차이가 지금, 예, 아주 극초반인데도 불구하고 꽤 벌어졌고요.
예, 드론의 차이가 있는데요.
예, 예, 조일장 선수는 살살 모으면 됩니다. 살살 모으면 지금 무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조일장. 예.
예, 뭐 미네랄, 예, 두 개나 차이 나고요. 지금 6기 대, 예, 4기였죠.
그리고 그렇다고 테크 빠른 한상봉이 뮤탈 덩어리가 더 크냐 그런 것 같지도 않고요.
결국 저렇게 되면요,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 scourge밖에 못 찍어요. 예, 그러니까 조일장 선수는 저글링 보내서 드론만 강제로 잡아주는 이거 한 개 한 개가 지금, 어우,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예. sunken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예, 어느 정도 드론 살릴 수 있었는데, 지금처럼 가난한 상태에서 드론 하나 잡히면 피눈물 나. 조일장 선수는 내가 분명히 유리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 챔버, 그리고 spore colony 투자를 하는 거예요.
네. 손이 기지방어 들어가고 있고요.
예. 지키기만 하면 이긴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일장.
네. 근데 한상봉 스타일이 그냥 가만히 시간 보낼 것 같지 않거든요.
예, 근데 이게 글쎄요, 조일장 선수가,
Scourge 각격파.
예, 이게 뭐
들어.
예.
spore colony 짓고 싸워도 뭐 이제 뭐 내가 유리하니까 괜찮겠다는 생각을 물론 할 수도 있는데, 예, 굳이 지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거든요.
아, 여기서 저 Scourge를 공짜로 잡아먹어야 되는데 한 방 맞으면 안 됩니다. 특히 뮤탈이 떨어지기라도 하면 병력 규모도 좀 밀리는데요.
예. 아무래도 상대 scourge에 대한 어떤 부담감 때문에 컨트롤에 어떤 실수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일장 선수가 spore를 지은 것 같고요.
아, 야, 예. 예. 예, 지금 한상봉 드론 안 뽑아요. 지금 scourge 바짝 늘려가지고 한 타이밍 승부 보겠다는 겁니다, 지금 한상봉.
예. 근데 오히려 spore를 박았으면 조일장 선수, 예, 드론 한두 기 정도만 보충해줘도 괜찮고요. spore를 지었기 때문에.
네.
자, scourge 하나도 서로 살려야 됩니다. 아껴야 돼요.
예, 조일장 선수의 의도를 파악을 하고 한상봉 선수도 드론 추가를 하네요.
순간적으로, 네.
지금 보면 조일장 선수도 공중전에서 이길 자신이 없기 때문에 예, 일단 spore colony 수비를 하면서 예, 후반을 노리고 있는데 드론 숫자가 많다는 점을 갖다가 그 차이를 벌리려고 하는 거죠. 근데 그 사실을 scourge 한 기 던져갖고 한상봉 선수가 알아내니까 드론 보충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당장 싸울 이런 그 생각이 없고 spore에 의지해서 유리한 싸움을 하겠다는 거구나.
예.
이제 변함끝 승부 걸 필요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조일장 선수는 자신도 드론을 뽑아야 되는 겁니다. 예. 이거 spore를 지었다는 것 자체가 드론 뽑고, 예. 지금 한상봉 선수가 그걸 알고서 드론 뽑고 있기 때문에 그 유리함을 계속 유지하려면 똑같이 드론 뽑아야 되는데 만약 spore만 찍어놓고 뮤탈 계속 찍는 거면은 한상봉 선수는 어쨌든 늦게만 와주면 한상봉 선수 기회가 마련될 수는 있는 거거든요.
네.
응?
근데 괜히 저렇게 뮤탈을 흘리네요. 한상봉.
예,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한상봉 선수는 조일장 선수가 하여튼 예, spore colony를 짓기 위해서 뭐 당연히 챔버를 예, 간 거긴 합니다만 그 자원 소모도 상당한 거거든요. 예, 꽤나 상당한 거거든요. 드론이 두 개나 들어갔죠.
예. 아, 근데 조일장 선수가 확실히 조심스럽네요. 예.
그리고 only 뮤탈 쪽으로 갑니다. 조일장은. 한상봉은 이렇게 scourge 간간히 껴있는데요.
예, 하여튼 어떤 공중 유닛의 규모 자체는 그래서 한상봉 선수가 밀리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예, 1패라는 어떤 부담감이 정말 이렇게 선수를, 예, 조심스럽게 만드는 거죠, 지금.
자, 조일장 언제쯤 spore 받고 기다리고만 있을 겁니까? 조일장. 아니면 한상봉은 어떻죠?
예, 서로 간에 극단적으로 가난한 가운데 정신없이 치고받고 하다 보면 진짜 결과가 어떻게 될지 선수들도 정말 모르거든요. 그런 상황에서까지 냉정하게 전황을 평가하고 파악할 수, 유불리를 갖다가 평가해낼 수 있는 거는 거의 이제동밖에 없고, 예, 예.
예. 예, 뭐, spore 박았으니까 사실, 뭐, 예, 가스 안 남기고 계속 뽑으면서 충분한 미네랄로 앞마당 멀티를 시도할 수도 있는 겁니다, 조일장 선수는.
아, 이제 조일장 방금 전 저글링 던지면서 계산 끝났나요?
예, 근데,
야, 들어갈 만 하겠는데 계산 끝났나요?
예, 결국 충분한 숫자를 모으고 확실히 이길 수 있을 때 덮치겠다는 어떤 그런 의도였던 것 같고요.
네.
아, 근데 지금 전투에서 꼭 조일장 선수가 이긴다는 보장은 없어 보이고요.
자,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거 싸우겠다는 거죠?
예.
예.
예, 병력의 양은, 그러니까 이 조일장 선수가 scourge는 좀 더 많은데 mutalisk는 한상봉 선수가 약간 많아 보여요.
네. 그리고 여기는 한상봉 진영입니다.
이거,
한상봉 진영이에요. 자, 뮤탈싸움 붙었습니다. 뮤탈싸움 붙었어요.
예, 방금 전에, 예.
이제 끝이에요. 한상봉 치면 탈락입니다.
아, 근데 뮤탈이 많아요. 예.
아, 네, 거의
예. 그리고,
거기에다가 조일장 선수의 scourge가 또 한상봉 선수의
대패.
그렇죠.
mutalisk에 제대로 또 잘 찍혔고요.
예. 좀 전 전투에서 진짜 scourge들이 제대로 박혔네요.
네, 아, 이거 네, 아, 제공권을 내줍니다.
예.
GG.
GG.
이렇게 되면은 최초 8강 진출자가 신상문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한상봉 선수는 신상문과 경기를 해야 되는데, 신상문을 잡아봤자 못하겠습니다. 이미 고인규 조일장 중에 2승자가 나오기 때문에 바로 탈락이 확정되는 겁니다. 한상봉 탈락, 신상문 진출. 근데 조일장 상대편에 해처리가 깨졌음에도 불구하고 더 많은 데미지를 줬어요.
예. 마지막에 그 저글링이 들어가가지고 한상봉 선수의 어떤 드론을 좀 줄여주는 플레이가 결국 주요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한상봉 과감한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해서 경기를 잘 풀어가는 듯도 했습니다만은 득보다 실이 많았던 러쉬였어요.
예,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전투를 평가를 해보자면은 서로 간의 인구수가 거의 비슷한 가운데 조일장 선수가 분명히 scourge가 약간 많았거든요. 그렇다라고 하는 건 한상봉 선수가 mutalisk가 한두 기, 한 기 정도, 두 기 정도는 많았다라고 볼 수 있는 건데 싸움이 딱 벌어지는 순간에 한상봉은 mutalisk가 펼쳐져 있었고 조일장은 mutalisk 똘똘 뭉친 가운데 달려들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전투가 펼쳐지게 되면은 조일장 선수의 scourge들이 성공 확률이 오릅니다.
네. 그러니까 꾹 참다가 조일장이 때가 왔다고 한 방 들어갔는데 그냥 뚫었어요.
네, spore 박아놓고 01업을 눌러서 확실한 때가 오기를 조일장 선수는 좀 기다렸고 결국 그게 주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지금 뭐 화면상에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만, 예, 업그레이드가 되는 순간에 조일장이 덮친 것 같군요.
네.
예.
자, 그러니까 나름 뭐 머릿수로 패배한 것 같았는데